은하안전단 출동이다!
멋쟁이 경찰 블루, 듬직한 소방차 레드,
엉뚱발랄 루키,
친구들의 안전을 지켜주는 우리는 은하안전단 은하안전단 친구들을 만나보세요.
안전! 데이비드토이.
대교 어린이TV와 은하안전단 블루가 함께하는 7월 자전거 안전 캠페인. 자전거 안전 퀴즈 풀고 푸짐한 선물도 받자. 다음 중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는 행동은 무엇일까요? 1번, 자전거는 클수록 안전하니까 힘들어도 어른 자전거를 탄다. 2번, 횡단보도를 건널 땐 반드시 내려서 끌고 건넌다. 3번, 더울 때 헬멧은 안 써도 된다. 정답은? 은하안전단 블루와 함께 자전거 조심조심 타요 이벤트! 정답을 맞힌 분들에게는 추첨을 통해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교 어린이TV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